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 칠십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럭셔리 전기 에스유브이는 스타일, 정교함, 그리고 본질적인 가치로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에서 제네시스의 확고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 최신 지브이 칠십은 전기차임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는 것이 오히려 큰 매력입니다. 기존 내연기관 모델의 세련되고 근육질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통합 충전 포트가 내장된 G 매트릭스 패턴의 밀폐형 그릴과 새롭게 디자인된 이십 인치 공기역학 휠 등 세련된 디테일이 더해졌습니다. Dual line 엘이디 헤드램프, signature crest 그릴, 조각된 바디 라인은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하고 새로운 색상 옵션과 정제된 조명 디자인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부여합니다. 스포티한 공격성과 고급스러운 우아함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이루며 정차 중이든 주행 중이든 시선을 사로잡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천이십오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 칠십은 듀얼 모터 기반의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 덕분에 사백이십구 마력과 최대 토크 칠백 뉴턴미터, 약 위 강력한 출력을 자랑합니다. 부스트 모드를 사용하면 일시적으로 출력이 더 증가해 짧은 시간 동안 폭발적인 가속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공 오른쪽 화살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이 단 사, 이 초로 동급에서 가장 빠른 SUV 중 하나입니다. 배터리가 차량 하부에 탑재되어 무게 중심이 낮아져 민첩한 핸들링을 제공하고 전자식 서스펜션이 실시간으로 노면을 감지해 매끄러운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완충 시 최대 사백오십오 킬로미터, 이백팔십삼 마일에 이르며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해 동급 최고의 충전 속도를 자랑합니다. 여기에 다단계 회생제동 기능과 원페달 주행까지 지원되어 일상 주행에서도 효율성과 재미를 모두 만족시킵니다. 이제 이 차의 독보적인 매력 포인트들을 살펴보죠. 첫 번째는 바로 타협 없는 럭셔리입니다. 실내는 나파 가죽, 천연 open pore wood, 스웨이드 등 최고급 소재로 가득하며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으로 능동형 소음 제거 시스템과 엔진 진동이 없는 구조 덕분에 고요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제네시스는 최신 기술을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십사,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디지털 클러스터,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 기능, 얼굴 인식 및 지문 인식 기능까지 탑재되어 사용자 맞춤형 보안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차량의 잠금 해제와 시동이 가능한 제네시스 디지털 키도 지원되고요. 음악 애호가라면 렉시콘 십사 스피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마치 콘서트홀 같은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 옵션과 친환경 생산 공정 적용으로 지속가능성까지 고려한 모델입니다. 가격을 보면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 칠십이 시작가는 약 별표 별표 육만 칠천 달러, 한화 약 구천만 원대, 별표 별표 부터이며 상위 프레스티지 트림은 옵션에 따라 약 별표 별표 칠만 사천 달러, 약 일억 원 초반, 별표 별표까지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가격에는 고성능, 초급속 충전, 최고급 인테리어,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어 유럽 경쟁 모델들, 예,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쓰리, 아우디 큐에잇 이트론 보다 가격 대비 가치가 뛰어납니다. 또한 제네시스는 십 년 십만 마일 powertrain 보증, 그리고 미국 기준으로 삼 년간 삼십 분 무료 급속 충전 혜택도 제공해 구매 후 유지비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 칠십은 단순한 전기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제네시스 브랜드가 지향하는 미래를 명확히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성능, 디자인, 기술, 그리고 가격까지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균형을 이루며 경쟁자를 압도합니다. 만약 당신이 전기차에 관심 있는 소비자이거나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는 중이라면 지브이 칠십은 반드시 체크해야 할 모델입니다. 제네시스는 단순히 따라잡는 게 아닌 프리미엄의 정의를 다시 쓰고 있다는 걸 이 차로 입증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